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 월요일 성녀 클라라 동정기념일. 제일 독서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이제 이스라엘아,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것은 주 너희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모든 길을 따라 걸으며 그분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섬기는 것, 그리고 너희가 잘 되도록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님의 계명과 규정들을 지키는 것이다. 보라, 하늘과 하늘 위의 하늘, 그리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주 너희 하느님의 것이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너희 조상들에게만 마음을 주시어 그들을 사랑하셨으며 오늘 이처럼 모든 백성 가운데에서도 그들의 자손들인 너희만을 선택하셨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더 이상 목을 뻣뻣하게 하지 마라. 주 너희 하느님은 신들의 신이시고 주님들의 주님이시며 사람을 차별 대우하지 않으시고 뇌물도 받지 않으시는 위대하고 힘세며 경외로우신 하느님이시다. 또한 그분은 고아와 과부의 권리를 되찾아 주시고 이방인을 사랑하시어 그에게 음식과 옷을 주시는 분이시다. 너희는 이방인을 사랑해야 한다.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이방인이었기 때문이다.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께만 매달리고 그분의 이름으로만 맹세해야 한다. 그분은 너희가 찬양을 드려야 할 뿐이시고 너희가 두 눈으로 본 대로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크고 두려운 일을 하신 너희 하나님이시다. 너희 조상들이 이집트로 내려갈 때에는 일흔 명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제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마태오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갈릴래아에 모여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들 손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사흘날에 되살아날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슬퍼하였다.
그들이 카파르나움으로 갔을 때 성전 세를 거두는 이들이 베드로에게 다가와 여러분의 스승님은 성전 세를 내지 않으십니까? 하고 물었다. 베드로가 내십니다 하고는 집에 들어갔더니 예수님께서 먼저 시몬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서 관세나 세금을 거두느냐? 자기 자녀들에게서냐 아니면 남들에게서냐 하고 물으셨다. 베드로가 남들에게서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그렇다면 자녀들은 면제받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의 비위를 건드릴 것은 없으니 호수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올라오는 고기를 잡아 입을 열어보아라. 스타테르 한 잎을 발견할 것이다. 그것을 가져다가 나와 내 몫으로 그들에게 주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오늘 독서에서 너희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라는 말씀은 육체의 할례뿐 아니라 마음의 할례까지 강조합니다. 외적으로 십계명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을 경외하며 내적 변화도 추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고아와 과부의 권리를 되찾아 주시고 이방인을 사랑하시는 하느님께서는 너희는 이방인을 사랑해야 한다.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이방인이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서 고아와 과부와 이방인은 보호자가 없는 사회적 약자였기에 하느님과 그분 백성에게 관심과 도움을 청할 권리가 있었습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우선적 선택은 오늘날 가톨릭 사회 교리까지 이어져 옵니다. 오늘 복음은 성전세 이야기입니다. 스타테르 한 잎은 그리스 은화로 사 드라크마였습니다. 드라크마 한 잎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었으니 사 드라크마 곧 스타테르 한 잎은 나흘치 품삯이면서 두 사람 몫의 성전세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성인 남성은 예루살렘 성전을 유지하고자 일 년에 이 드라크마를 내야 하였습니다. 성전은 하느님께 바쳐진 공간이기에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자연스럽게 성전의 주인이시지요. 성전세를 바칠 의무가 없으신 분께서 당시 사회적 의무에 충실하신 모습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인간의 고통에 관해서는 중립적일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태의연한 정치적 분쟁이나 이기주의적 진영 논리에서 벗어나 고통받는 이 시대의 사회적 약자는 누구이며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 무엇을 하고 있는지 성찰해 봅시다. 사회의 구조적 문제를 객관적으로 진단해보고 문제의 원인을 우리 자신에게도 찾아보아야 합니다.